면역력 강화가 아주 좋다고 해서
스마일.
심기 좋은 날이 오늘 같은 날인데 뭐 하는데. 아, 또 그럴래 너 진짜. 아, 제발 좀. 안녕하십니까, 깡촌패밀리입니다. 오늘 5월 4일 일요일 오후 시간에 저희가 4월 말에 갖고 온 고추 모종을 심기로 한 날입니다. 사실 3일 전 정도쯤에 고추를 심었으면 비도 오고 딱 좋은 시기였는데 하루 이틀 미뤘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더 미뤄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추 심는 영상을 한번 준비했는데요. 고추를 지난주에 천주 갖고 왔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고추 모종에 대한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저희가 이제 고추가 좀 빨리 뿌리가 내리고 좀 튼튼하게 자라기 위해서 올해는 뿌리 활착제라는 거를 한번 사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물과 희석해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지금 뿌리 발근제를 준비를 해놨는데, 이제 요거 모종을 심기 전에 한번 저희가 이렇게 담궜다가 이식기를 통해 가지고 고추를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뿌리 발근제를 사용하게 되면 뿌리가 좀 빨리 땅에 정착을 좀 할 수 있고 면역력 강화가 아주 좋다고 해서 올해는 한번 시험 삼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놨다가 하나씩 심으면, 자, 이거 담궜나?
처음에 담갔던 건가?
좀 더 들어가야 되겠네. 딱 흙만 딱 덮일 정도만 되면 좋았어. 이렇게. 역시 이식기가 편하긴 편해. 살짝 좀 넣어주면 안 될까? 고추 던져야 되나? 응? 와, 바람, 바람. 흙은 덮지는 못하겠다. 아, 제대로 들어갔네.
빨리빨리 해라, 빨리빨리.
아, 천천히 해, 천천히. 왜 이래. 기계인 줄 알아? 와, 바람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얘들이.
마음의 문을 닫았네. 열어볼까 한번. 스마일.
뭐 벌써 손이 안 팔러 오는데? 물 한 개를.
한 판도 안 했다.
내일 비 온다고 했지?
아니, 비 안 오던데?
비 안 온다고? 내일 비 와야 되는데?
비 안 오던데?
심기 좋은 날이 오늘 같은 날인데? 다음날 비 오는 날이 고추 심기 아주 좋은 날인데.
비 안 오던데.
자, 넘어갑시다. 아니면 빨리 하라도만은 뭐 빨리 와야 되지 뭐. 오는 놈은 안 오고, 어? 저래가 또 다 뒤집어 엎어가 또.
해봐. 갖고 와봐. 얼마나 힘든데. 이 키가 이게 얼마야 이게 지금. 오, 오, 오.
오!
닌 떠들지 마.
아바바바.
고추가 이게 참. 뭐 하는데? 왜 심으려고 했을까? 야, 그러지 마. 뿌리 털어져. 아, 이게 무슨 뭐 다 튼 줄 알아? 보기에는 단순해 보이면서 쉬워 보이잖아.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아, 또 그럴래 너 진짜? 아, 진짜 내가. 아, 뭐하는 짓이야 이게.
어디 잘 들어가다 한 개 삥난 거 가지고 잔소리 되게 하네.
잔소리 안 하게 생겼냐? 제발 좀. 아, 아이고.
자, 간식 먹고 해라. 간식 먹고, 간식.
아, 이제 세 판 남았다. 세 판. 바람 너무 목말라, 목말라.
간식.
Yes. 좋지.
자,
어? 이거 뭐야, 이거 OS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뭔데?
오에스다 먹어라 빨리.
배터리네, 보조 배터리. 야, 똑같네. 어? 야, 요즘 애들 이런 거 좋아하겠네. 어? 그거 뭔데? 그거까지 똑같네.
이거 초코향 난다.
진짜 OS하고 거의 똑같은데? 핸드폰이야, 줘봐. 이렇게 해서 충전하라는 거잖아. 오, 센데? <laughs> 야, 진짜 이쁘게 잘 만들었다.
파우치도 들어있다고. 파우치. 케이블.
괜찮네. 용량이 어느 정도 돼? 아, 8000이면 한 두 번 이상은 충전하겠는데? 그래, 니 나이 때 애들이 제일 좋아하겠다. 응? 내가 안 그래도 이걸 봤거든. SNS나 이런 데서. 그새 또 한 개 또 갖고 와가지고 또.
와, 이거 엄청 세다.
아, 이 사과주스 이거는 내가 프리미엄이라고 내가 함부로 먹지 말라 했는데 나만 아껴 먹는다고. 응? 이게 물 한 방울도 안 들어있다는 건데 엄청.
이렇게 딱 뜬단 말이야, 이제.
응? 아, 밥 너무 온다. 이게 부사로 만들었대. 경북 안동에서 부사로만.
부사?
응? 물 한 방울 안 들어갔다는 거 아니야 이게. 먹기 얼마나 편해. 밭에 나갈 때 한 개씩 들고 나와.
적혀있네. 100% 사과 100% 국내산.
아, 자, 빨리 먹고 맞아 하자.
이거 먹으라니까.
어! 아, 지금 손이 아파서 그래.
아, 진짜.
손이 아파서. 핫도그에 그 옷 입힌 거 같지 않냐?
또 맛있겠다.
응. 이거 끝내고 핫도그 먹으러 가자.
어디 핫도그를 먹으러 가?
내가 만들어줄게.
아, 됐다.
아, 넣지 말아봐. 얘도 넣어야 될 거 아니냐고. <laughs> 아, 얘 넣어야 되는데.
어버버버!
<laughs> 하지 마봐.
힘숭생숭.
아, 하지 마보라고.
그럼 내보다 빨리 넣으면 되잖아. <laughs> 하나 대도 들어갔다.
<laughs> 하지 말라고.
오, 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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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이거 흙 덮고 빨리 물을. 와, 이 바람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어?
도와줄까?
도와줄 수 있겠나? 도와줄 수 있겠냐고. 고구마도 심어야 되는데. 뭔 바람이 이렇게.
말해봐.
이게 지금 고구마는 요 마디 마디 여기서 뿌리가 내리거든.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이렇게 달리는 게 아니고 여기 여러 개 막 이렇게 달리지.
그렇게 안 달린다고?
2, 3cm 정도 흙 밑으로 딱 넣어주는 거지. 깊게 넣으면 안 돼. 절대 안 돼. 깊게 넣으면 봤지? 우리 저번에 포크레인 갖고 와가지고 파는 거. 응? 아, 꿀고구마라 그랬는데 물고구마 띠떼보고 잘못 삶았나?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네. 그래도 고구마가 심기 제일 쉬운 것 같아. 생각보다 이쪽엔 돌이 많네.
응?
생각보다 이쪽엔 돌이 많아. 이게 끝이네?
응, 마지막.
아이고, 뭐 얼마 안 되네, 고구마는.
응, 두 달 샀는데 뭐.
한 개 남았다. 한 개가 남았네. 물 줄 준비를 좀 해야 되겠네. 이 고추 심으면서 구멍 낼 때 이게 사용하는 건데 이 수압 조절이 잘 안 돼 가지고 물 주는데 아주 물바다를 만드네, 물바다를. 오늘은 좀 늦게 고추 정식을 좀 했는데 오늘 고구마 심는 거와 고추 심는 영상을 한번 담아 봤습니다. 오늘 물 주는 걸로 해서 고추 심는 거는 끝인데, 아, 팔 아파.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고추 하나하나 커가는 모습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깡촌! 감사합니다.